그다음에 사색을 하는 거예요. 사색. 그러면 생각을 해본다, 그죠? 사고한다. 생각한다. 그래서 문사, 사색한다, 사고한다. 요즘 우리 시대는 사색하는 시간이 너무 줄어들었어요. 그전에는 검색하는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지금 뭐 열차를 타든 버스를 타든 뭘 하든 간에 보면 전부 다 열차 오기 전에 그 역내 거기서 기다릴 때도 보면 전부 다 이거 뭐 검색해가지고 뭐 이거 하고 있어요. 그게 뭐 사색하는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사색은 생각을 확장시키네. 넓힐 수도 있고 깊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생각을 지금보다 더 높게 할 수도 있는 힘이 다 사색에서 나와요. 근데 우리는 지금 사색하지 않는다. 그래서 가까운 산책길을 여러분들이 산책하면서 사색을 한번 해보세요. 참으로 사색이 잘 됩니다. 우리는 이게 만들 때부터 이게 동물로 만들어져 있어요. 움직일 동자, 동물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보면 산책을 하거나 등산을 하거나 움직이면서 생각을 하면 잡념 없이 집중이 훨씬 잘 됩니다. 그냥 앉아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라고. 그때 훨씬 잡념이 많이 들어옵니다. 왜? 움직이면서 집중해서 사냥도 하고 살 수 있도록 원천적으로 만들어진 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훨씬 집중이 잘 되고 움직이면서 생각하는 게 훨씬 잘 된다. 근데 앉아서 하면 괜히 그동안 뭐 생각했던 여러 가지 잡다한 게 많이 올라와서 오히려 사색에 방해가 될 때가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주제를 하나 딱 정해놔놓고 그것을 반복해서 음미하는, 이렇게 산책하면서 우리 효심사도 제가 한 40분 거리를 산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쭉 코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주제를 하나 들고 한번 산책을 하면서 다 해보십시오. 언제 그 산책길을 돌았는지도 모르게 돌고 또 자기 나름대로 생각이 많이 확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각이 넓어지고 더 깊이 들어가지고.
저도 대부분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책을 보면서 알기보다는 세상을 쳐다보면서 사색을 통해서 제가 생각을 많이 정립시켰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 책 속에 없는 단어들을 제가 간혹 쓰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게 자기 나름대로 사색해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제가 이런 것도 실제로 세상에는 아무도 쓰지 않는 겁니다. 익숙해 반복하면. 익숙 그러잖아요. 근데 또 반복하면 숙달이 되잖아요. 거기서 더 반복하면 달통이 되잖아요. 이런 것도 제가 사색을 통해서 나름대로 정립시킨 단어들입니다. 저는 이렇게 사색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 단어를 제가 딱 정립시켜 놓고 있기 때문에 늘 알고 있던 거라서 쉽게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운을 물어보면 제가 늘 말합니다. 이 운은 함께 다니는 부부가 기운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이게 우리가 늘 쓰는 단어잖아요. 기가 살아나면 운도 살아난다. 이게 제가 사색에서 알은 결과라고요. 그러면 이 운은 누구하고 같이 다니나 보고 사색해 보니까 명하고 같이 다니는. 그래서 운이 좋으면 명도 길어지는구나. 이런 게 저만의 사색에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우리가 늘 알고 있는 것을 통해서 생각을 이렇게 확장시킨다. 예, 넓히고 깊게 보게 한다. 그럼 이 기는 누구하고 같이 다니라 보는 거예요. 사색을 통해. 아, 이거는 마음하고 같이 다니거나. 여러분들이 심기일전한다 이렇게 쓰잖아요. 아, 내 마음이 이렇게 감사하면 기가 살아나고 운도 좋아지고 명도 길어지는구나. 이렇게 사색하고 나서 여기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자료도 딱 제시해야 돼요. 그러면 자, 우리가 마음을 감사하는 쪽으로 한번 해보자고. 덕분입니다 하고 감사하는 쪽으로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인체를 자세히 관찰해 보면 이때 우리 몸에서는 엔돌핀 나온다. 이 엔돌핀은 마약 아편에서 나오는 모르핀보다도 5배 내지 6배나 좋은 물질이라. 감사할 때 엔돌핀만 나오는 게 아니고 세로토닌, 옥시토닌 다 좋은 게 나. 그 좋은 게 날 게 기가 살아나면서 운도 좋아져. 그러니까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그리고 자연히 명도 길어지.
이렇게 사색의 결과물로 정립을 하고 그걸 오늘날 과학이나 의학이나 이런 자료로 검증을 해서 이제 안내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마음은 또 누구하고 같이 다니나 이렇게 또 사색을 해보는 거예요. 마음은 누구하고 다닐까요? 마음은 믿음하고 같이 다녀. 여러분 마음은 믿는 만큼만 움직여요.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자기가 안 믿을 때는 콧방귀 끼고 그 절대로 행동이 옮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도의 근원이요 공덕의 어머니다. 왜? 여기에서 다 끝나는구나. 저는 이렇게 혼자서 사색해서 정립을 했어요. 그래서 이 믿음이 확정적으로 확인이 되어서 확신이 서는 것이 제일 중요하구나 하고 딱 정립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확인하고 확신이 생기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반복을 통해서 확인해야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반복의 힘이 대단하는구만. 그래서 지금까지 경쟁에서 뒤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실력이 지금 모자라는 사람이라면 간단하게 반복이 부족했군요 하고 단어를 예쁘게 쓰세요. 야, 그것도 못해? 이런 단어보다는 우리 아들은 반복이 부족하군요. 반복이 부족하다는 이 말은 너도 반복하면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다는 긍정의 기운이 나도록 하는 언어라는 거죠. 부정의 단어를 쓰면 기가 꺾여서 운이 들어오지 않. 그리고 마음이 하고 싶은 의욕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런데 우리 딸이 반복이 부족하네요. 이렇게 할 때는 뭐 기분이 그렇게 나쁘지 않게 들리는 거예요. 뭐 우리 딸이 반복하면 잘할 수 있다는 말을 그렇게 표현한 말이거든요. 저는 이 반복이 부족하다는 말을 어떻게 사색을 통해서 깨달았냐 하면 27의 이근이라는 책이 시중에 있어요. 이 지성 씨가 쓴 책인데, 저는 그 책을 보고 훌륭한 분들은 어떻게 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었는가 하고 제가 컨닝을 많이 합니다. 뭐 석가모니 부처님이든 예수님이든 혹은 뭐 공자님이든 지금 뭐 살아있는 뭐 빌 게이츠라든지 워렌 버핏이든지 하여튼 저는 누가 훌륭하다면 얼른 그분이 쓴 책이 있는가를 찾아보고 그분이 왜 훌륭하게 되었는가 하는 그 과정을 살펴봐요. 왜? 따라하려고. 배우려고.
그게 뭐냐면 1번 듣는 거거든요. 그분의 말을 들어본단 말이에요. 글로 써놨지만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로 하는 것 같이 듣는 거예요. 거기에 내용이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 오른손잡이라면 48시간 동안 왼손을 통해서 한번 사용해 보라고. 오늘날 삼성이 이렇게 우뚝 설 수 있었던 그 밑바탕에는 삼성 이건희 회장님이 그 젊었어도 그냥 전부 다 뭐 다 기계 같은 거 뜯어서 이렇게 직접 확인해 보는 이런 걸 늘 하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든지 손수 다 그러니까 그분의 말씀 중에 오른손잡이가 왼손으로 48시간만 해보라고. 그래서 이제 왼손으로 그 하는 거예요. 목탁도 왼손을 치고 밥도 왼손으로 먹고 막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해본 결과 큰 깨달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이 세상 어떤 분도 할 줄 모르는 분이 없구나. 잘못하는 분이 없구나. 다만 반복이 부족할 뿐이구나 하는 큰 깨달음을 얻었다. 그 이후부터 세상 사람들이 무엇을 서툴게 하더라도 혹은 못하더라도 그분을 긍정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더라고. 아, 이분은 해보지를 안 해서 못할 뿐이지 이분도 하면 잘할 수 있어 하고 긍정의 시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더라고요.